창조주 아버지 하나님의 섭리와 영혼들을 향한 사랑의 마음이 담긴 성경.
여러분들에게 늘 제가 십 년 전부터 늘 강조, 해년마다 강조하는 게 있지 않습니까? 하루에 한 절 이상 암송하라고. 그리고 한 장 이상 성경을 읽으라고. 성경을 처음부터 쫙 읽어보세요. 마태복음부터 신약부터 먼저 읽고 쭉 읽어봐요. 그러면 거기 하라는 거 있잖아요. 하고 있는가 내가? 하지 말라는 거 내가 하지 않고 있는가? 버리라는 거 버렸는가? 지키라는 거 지켰는가? 이것만 쫙 검토해봐도 답이 다 나와요.
말씀과 기도로 무장하며 힘차게 달려온 만민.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으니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며 그 하나님의 기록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성경 통독을 통해 영육간에 많은 축복을 받았는데요.
성경 통독을 통해서 어깨 통증과 등을 치료받은 이명순 집사입니다. 어, 왼쪽 팔이 너무 많이 아팠어요. 왼쪽 팔이 아프다 보니 이 신경을 타고 오르면서 이 머리까지가 다 이렇게 당겼어요. 통증은 이제 찌릿찌릿하면서 어, 이렇게 올리고 덜 때가 너무 힘들었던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등, 등까지 이제 막 아프게 되었어요. 근데 성경 통독을 다 하고 제가 아, 내가 이 모든 질병을 치료받았구나 알게 되었습니다. 어깨와 등을 깨끗이 치료받았습니다. 지금은 아주 건강합니다. 마음대로 팔을 쓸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합니다.
성경 통독을 계기로 게으름도 버리고 성적도 오른 보일선교회 김은비 자매입니다. 성경 통독을 하기 전에는 어, 학교 갔다 와서 티비도 보고 핸드폰도 하고 많이 했었는데 그런 것들을 이제 절제하기 위해서 성경 통독을 하기 전에 늘 기도를 해서 절제를 했어요.
하루에 네다섯 시간씩 꼬박꼬박 성경을 읽었어요. 그래서 매일 하루에 이백 장씩 읽어서 일주일 만에 성경 통독을 마쳤어요. 성경 통독하기 전에는 제가 게으른 모습이 많이 있었는데 성경 통독한 후에는 이제 게으른 모습이 많이 사라지, 사라졌어요. 공부를 할 때 아무래도 성경 통독을 하니까 집중력이 더 올라서 더욱더 집중해서 공부를 해서 전에보다 성적이 많이 올랐어요. 평균으로 이십 점 정도 올랐어요. 성경 통독을 하고 아버지 하나님은 아무리 부족한 저라 할지라도 늘 지켜봐 주시고 사랑해 주신다는 것을 느꼈어요. 그리고 이제 올해도 성경 삼 독을 목표로 계속 읽고 있어요.
각 선교회마다 말씀무장에 힘쓰며 더욱 뜨겁게 달려가고 있는데요.
할렐루야. 가나안선교회 연합회장 정성우 장로입니다. 우리 가나안선교회 연합회에서는 매년마다 성경 일독 행사, 또 다독과 또 책자 읽기를 진행해 왔습니다. 항상 당회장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이 하나님 말씀이 위주시고 그리고 말씀으로 사셨기 때문에 우리 가나안선교회가 이번 이제 이천십구 년도에 상반기, 하반기를 이렇게 나누어서 어, 필사를 한번 해보자. 상반기 때는 잠언, 예, 후반기 때는 요한 일, 이, 삼 절을 한번 해보자. 그런 의미로 기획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 한자 한자 적을 때마다 아버지를 생각하고 우리 주님을 생각하고 목자님의 그 정성스러운 그 마음을 생각하면서 한자 한자 이렇게 적어 내려간다면 정말 그 말씀을 귀히 여기시는 그 마음을 보시고 아버지께서 그 마음의 소원도 응답해 주실 줄 믿고요. 성경 창세기부터 음, 요한계시록까지 한번 필사해보는 귀중한 자산이 되지 않을까, 영적인 재산이 되지 않을까, 그러한 생각입니다.
우리의 신앙을 점검하며 성결의 마음을 이루는 지름길, 말씀무장. 이천십구 년도에도 말씀과 기도로 날마다 승리하며 축복이 넘치는 한 해 되시기 바랍니다.